나 역시 홍은주 박수!
정신줄을 바다에 놓고 와야 돼. 이름을 잘 맞춰.
초장 아까 주셨잖아.
주셨어요.
어? 어디 갔지? 뭔데?
이걸 보면 뭐가 생각나십니까?
이거요?
오첩반상.
나 역시 홍은주 박수!
정신줄을 바다에 놓고 와야 돼. 이름을 잘 맞춰.
밥, 국, 나머지 반찬 3개. 시간은 저희가 1시간 드릴 거고 미션의 성공 여부는 이제 저희가 맛을 보고 결정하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그 공수해온 재료로는 언니 구이랑 조림 할 거 확실히.
구이랑 조림이랑.
아까 잡으신 새꼬시는 하셔도 드셔도 돼요. 겉들어 먹는 초장이나 간장을 공수해 오셔야 돼요. 쌈장매트 얻어 오시면 돼요. 브루스타 하나랑 양념은 이제 제공을 해드렸고요. 네, 그렇게 해서 타이머 들어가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제일 영한 그룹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왕언니라고 또 싫어하진 않겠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캠핑 유튜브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미션이 시작이 됐는데 파라든지 다진 마늘이라든지.
아, 다진 마늘은 네.
마늘은 여기
마늘은 다진 건 없죠.
다진 건 없어요.
제가 다질게요. <laughs> 제가 다질게요. 밥도 저희가 햇반밖에 없어요. 햇반을 주실 수 있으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두 개씩이나. 감사합니다. 미션 성공.
같이 외칠까요?
미션 성공.
하나, 둘, 셋.
미션 성공!
미션
<laughs> 감사합니다.
아니요. 잠깐만. 아니, 저기요. 저기요. 카메라 안 갑니까, 저기요. 일단은 조림이랑요, 구이랑요, 그리고 국은 홍은주가 뭘 구해 오느냐에 따라 틀려지고요.
언니, 감자, 청양고추, 청양고추, 마늘 내가 일단 다질게 이따가.
안 다졌잖아.
잠깐만. 그러면
나 이거 손질하고 올게. 아, 장갑 안 갖고 왔다. 제가 갖고 온 건 써도 되죠? 만약에 혹시 오늘 낚시한 걸로 회 뜨라고 할까봐 챙겨왔는데 얘가 얼굴이 여긴가요? 여기, 아, 여기.
거침없네요.
인터넷으로 먼저 보고 왔어요. 이럴 줄 알았어, 진짜. 왜 이렇게 많아요? 어떻게 아까 그냥 새꼬시 많이 해달라 그럴걸.
쌈장님, 쌈장님. 근데 시간이 없는데 지금 여기 쌈장님.
뭔 초장?
초장 어디 있어요?
그냥 드릴 순 없고 10대 안전수칙. 자, 그중에 7개만 얘기해보기. 뭐야?
고 캠핑에 가입된 캠핑장인지 확인한다.
오케이.
지나친 음주는 안 됩니다.
네, 맞습니다.
네.
나 갈게요.
잠깐만. 저랑 약속 좀 해주세요. 꼭 초장을 주시겠다고.
<laughs> 안 되지. 마지막 하나 빨리.
뭐야. 왜 생각이 안 나. 소화기를 항상 비치한다.
제 차 있죠?
네.
차 운전석을 열면 초장이 있습니다.
아까 비밀 쫓아갔어. 안 먹는다고 걸.
저는 약간 낯가리고 이런 게 많은데 은주는 넉살이 좋다고 해야 되나? 은주 요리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본인도 아니까 뛰어다니는 거지. <laughs> 인정하는 거지. 아, 근데 나는 지금 우리가 먹을 것만 하면은 솔직히 빨리 하는데 다 같이 먹으려고 다 대박. 대박 사건.
날바 날바 양파. 날바 날바 양파. 아, 그럼 잠깐만. 뭐하지?
파는?
밥이랑 파.
파 많이. 쪽파여도 돼요. 아니, 파가 있어야 국이랑 조림을 두 메뉴로 해결할 수가 있는데. 야, 대박! 대박, 대박, 대박!
나는 밥이랑 삼계탕 할게.
너 오이랑 당근은?
지금 몇 분 지났지? 몇 분 지났어요? 그건 물어보면 안 돼요?
남았네요, 한 7분.
너무 감사하다. 진짜. 그 해드린 것도 없는데.
탈 것 같아. 어. 불이 왜 안 줄지? 홍아, 한 번만 봐줘. 그렇게 했는데 안 돼. 됐다, 아, 됐다, 됐다.
다 써도 되죠?
오첩 반상에 하나는 완성이 돼가고. 너 이거 다 끓었으면 빨리 빼야 돼.
들이랑
야, 물 너무 많잖아. 그거 언제 끓어?
같이 한꺼번에 하려고.
아, 밥도 해야 되는 거야?
응.
인혜 씨는 뭐 양념 만들어요?
조림. 다 같이 먹으려고 많이 하려고 했는데 안 될 것 같아요. 그렇지 않아?
어. 오.
감자 말고 무를 갖고 왔어야 돼. 그게 조금 안타까워.
민망하더라고. 다 고기 드시고 계시니까 무가 있을 자리가 없더라고.
아니야. 지금 해무침을 해야 되잖아. 초장 있지? 초장이랑 얘랑 넓은 데다 비벼봐, 일단. 오이가 없잖아.
그러니까 오이 대신 언니 저 배추를 이렇게 채 썰어서 넣자.
그래. 식감으로. 괜찮다, 이거.
괜찮지?
뭐 어떤 게 부족한지 봐줘. 뭐가 부족해?
약간 매워. 나는 그거 말고는 간은 괜찮은 것 같아.
매운 거 말고. 안 괜찮아? 찬스! 모자란 맛 좀 알려주세요.
라면 스프 넣은 거 아니죠? 맛있는데?
아무것도 봤잖아, 지금 방금 나 양념장 만드는 거.
<laughs> 라면 스프 넣은 줄 알았어. 맛있어.
네, 티피캠핑장 사장님을 모셔왔습니다. 한번 네, 인정하셔야 될 겁니다. 사장님 오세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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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때요?
가까운 곳에 바다 낚시를 할 수 있는 곳, 그리고 되게 뭔가 아담해서 가족 같은 분위기. 제가 오늘 미션 때문에 재료를 많이 얻었어요.
예.
너무 다 선뜻, 네, 너무 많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하고.
미인이셔가지고.
아니에요. 크게 좀 얘기해 주세요.
<laughs>
평가 좀 해주세요.
네네.
네네.
아, 이거는 <clears throat> 저희가 오늘 낚시 나가갖고 가자미 잡았잖아요.
네. 네네. 네네네.
그거를 여기서 직접 이렇게 비늘 제거해 주시고 이렇게 썰어 주신 거 갖고 새꼬시?
네네네네.
그거 갖고 초무침한 거예요.
아, 직접 하신 거죠? <laughs>
네네.
새콤달콤 맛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 어떤 고소함이, 그쵸?
네네.
네네.
고소하면서 새콤달콤하면서.
고소함의 완주 음식.
같은 가자미 잡은 건데 이거는 조림을 한 거예요.
네네. 조림.
네.
네네. 그래도 골고루 음식을 다 잘 하실 수 있네요. 간도 적절하게 잘 뱄고, 예.
아, 정말요.
양념도 굉장히 이렇게 고급진 맛이, 예, 나면서, 예.
오. 그거는 구이.
네네.
예, 저희가 오늘 다 잡은 거예요.
가자미 구이 맛입니다.
<laughs>
<laughs> 오늘
전체적 평가 어떠신 것 같아요?
음식 잘하시는 주부들이 이렇게 하는 음식처럼 맛깔스럽고 이 생선조림은 정말 판매해도 될 정도로 정말, 예, 잘 누가 만들으셨죠? <laughs> 전문가의 포스가 느껴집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기 발라서 줘야 될 것 같은데.
그 생선구이만, 다른 건
응.
한번 먹어볼래요?
매우니까. 아이 평가로 결정할게요.
생선이 단백질이 많아가지고.
아, 조용하세요. 그런 거 하지 마요.
아, 맛있다.
맛있대.
맛있다. 들으셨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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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으셨죠?
미션 성공. 네.
오! 감사합니다.
달려, 달려.